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중형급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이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수입 중형급 에스유브이들의 중고차 판매 가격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구매는 하고 싶은데 이 높은 매물 가격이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은 가격적인 부담이 없고요. 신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국산 중형급 에스유브이와 가격 차이가 없어요. 인피니티의 큐엑스 오십, 큐엑스 오십 신형 바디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인피니티 큐엑스 오십 이 점 영 브이씨티 에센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인피니티의 큐엑스 시리즈 중에서도 신형 바디예요. 최신형 바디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이 수입 에스유브이고요. 신차 판매 가격이 굉장히 고가라는 중형급 에스유브이예요. 물론 이 인피니티의 큐엑스 오십을 제외하고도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라든가 벤츠의 지엘이, 그리고 아우디의 큐 파이브 이런 모델들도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그리고 사고가 없다 이러면은 중고차 판매 가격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게 이 수입 중형급 에스유브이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가격이 국산 중형급 동일 연식과 비교를 해봐도 큰 차이가 없다라는 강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휘발유 에스유브이요. 환경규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 대부분 미국 중형 에스유브이 그리고 일본 중형급 에스유브이들이 공간성도 좋고 차량의 성능도 좋고요. 옵션도 많이 올라가고 전반적으로 장점이 많지만 엔진 사이즈가 크죠. 삼천오백 씨씨 브이식스 엔진을 기본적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고유가, 이 기름값 때문에 차의 사이즈라든가 이 차량의 편리성은 좋은데 기름값이 걱정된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엔진을 쓰는 게 아니고 이 점 영, 이 점 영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연비 면에서도 큰 부담이 없는 차량이고요. 생각보다 주행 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쁜 디자인에 훌륭한 성능, 거기다가 괜찮은 가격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모델 원하셨던 분들은 눈여겨보시고요. 차량 가격은 이천오백구십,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이 차량의 또 한 가지 좋은 점이죠. 가격은 국산 중형급 SUV 가격이지만 그렇다고 구형 바디가 아닌 신형 바디로 만나볼 수 있다는 굉장히 디자인적인 메리트가 큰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외관 디자인이라든가 사이즈가 중형급답게 폭도 좋고요. 그리고 곡선 위주의 디자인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옵션도 많이 올라가요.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주간주행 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예요. 차 자체가 일 인 신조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전면부, 측면부, 리어 쪽 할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도 컨디션이 나쁘진 않아요. 자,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몇 년간은 타이어를 교환하실 필요가 없고요. 위쪽으로 순정 파노라마 썬루프 보실 수 있고 옆쪽에서 루프 바 보실 수 있고요. 자, 실내 공간 보여드리면 이 열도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이죠. 중앙에 송풍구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독립식으로 공조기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없어요. 정말 깔끔한 모습 기대하실 수가 있고 리어 디자인도 훌륭해요. 전면부 같은 경우에도 신형 디자인이었지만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신형 중에서도 눈길이 가는 빵빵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듀얼 머플러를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면발광 테일 램프 큐엑스 오십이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고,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는 차량이에요. 트렁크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넉넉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인원 탑승과 그리고 짐을 싣고 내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가 딱히 보이지가 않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 이 큐엑스 오십이라고 하는 모델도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차량의 상품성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 모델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인피니티의 이제 중형급 SUV 라인업 중에서 전략적으로 계속 세대를 거치면서 나왔던 모델이에요. 근데 신형이 확실히 이 앞전 세대들보다는 저는 다른 거는 다 빼놓고도 이 주행 질감이 진짜 부드러워졌거든요. 그러니까 앞전 세대들은 삼 점 오, 그러니까 삼천오백 씨씨 엔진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물론 출력은 굉장한 출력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에스유브이에서 뭔가 너무 고출력을 쓰다 보니까 안 그래도 차가 높은데 약간 멀미가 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엔진을 downsizing하고 뭔가 주행 질감, 변속 질감을 부드럽게 이제 세팅을 하면서 편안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패밀리급 에스유브이로 변화된 모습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 전동 시트 보실 수 있고요. 오토 라이트, 전후방 센서, 뒤쪽에 파워 트렁크 버튼 보실 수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 paddle shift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매립형으로 빠져 있고요. 위쪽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아래쪽에서 미디어 창이 하나 더 보이실 건데 차량의 전반적인 정보 표시라든가 옵션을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양옆으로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열선 삼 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미디어 버튼 보실 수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기어 레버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이에요. 파킹 버튼이 따로 옆으로 올라가고요. 차량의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보실 수 있고요. 디아이에스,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구만 사천백구십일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일 인 신조라는 강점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의 전반적인 유지 관리 지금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죠. 이 국산 SUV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차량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중형급 에스유브이가 이제 싼타페급이잖아요. 그러면은 신차 판매 가격이 지금 신형 싼타페가 옵션 좀 많이 넣으면은 지금 출고 가격이 한 오천 선? 여기까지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물론 이 사이즈 자체가 원래 저렴하지 않았던 사이즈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전세계 어떤 브랜드에서 나오는 중형급 에스유브이든지 간에 기본 출고 가격이 일단 오천 이상이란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프리미엄급이라고 불리는 그 브랜드들은 중형급 에스유브이가 신차 판매 가격이 일억이 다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로도 아, 구매하고 싶은 사이즈는 분명히 맞는데 가격이 막 오천만 원 이상, 그러니까 중고차로 봐도 오천만 원 이상이 기본 가격처럼 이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다 좋은데 가격이 너무 문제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죠. 오늘은 가격 걱정이 크게 없는 이천 중반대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환경유해제 걸리지 않고요. 일 인 신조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차 정말 깔끔하니까 빠른 연락을 해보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수입 중형급 에스유브이 중에서 국산 중형급 에스유브이와 가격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 정말 좋고요. 차량의 완성도도 좋고 신형 바디로 만나볼 수 있는 장점까지 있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인피니티의 큐엑스 오십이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자, 일단 중형급 에스유브이 국산 수입 막론하고 굉장히 비싼 라인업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 점 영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모델은 그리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연비 걱정 없이 가격 부담 없이 수입 중형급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천오백구십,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